삼십 평대 이상에서는 두 개소 욕실이니까요. 약 정도까지도 절약하실 수 있지 않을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대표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?
네, 자재 미팅이 있어서 그 전에 제가 자재 좀 보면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. <laughs>
궁금한 게 있는데 인테리어를 하면서 견적들을 좀 어떻게 좀 똑똑하게 좀 줄일 수 있는지 그런 것 좀 여쭤보고 싶어서요.
견적을 일단은 줄이려면 좀 견적에 대해서 구성을 좀 이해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. 견적은 말하자면 이제 두, 좀 크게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자재비하고 인건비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자재비는 실제로 물건이에요. 말하자면 이제 붙이는 물건, 뭐 타, 뭐 욕실 쪽이면은 뭐 도기라든지 금구류들, 그 다음에 뭐 타일 이런 애들이 될 수 있겠죠. 가구라면은 가구에 쓰이는 매트들, 뭐 수전들, 뭐 아니면 싱크대 같은 거, 이런 것들이 자재비에 해당되고, 인건비는 이거를 만들어 주시는 분들의 비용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는데, 절감을 하는 방법이 자재에서 절감을 하시는 방법이 있고, 또 인건비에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고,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근데 인테리어라는 게 사실은 주거 인테리어는 정말 너무 공간이 다양하니까 가장 아이템이 많은 곳이 아마 욕실이죠. 욕실이 아이템이 제일 많죠. 그래서 그러면 한번 욕실에서 좀 한번 줄여볼까요? 욕실 인테리어에서 절감할 수 있는 비용은 제가 생각했을 때 한 세 가지 정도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졸리컷. 졸리컷 대신에 어, 뭐 젠다이 대리석을 써라. 예. 졸리컷을 여러 업체, 뭐 많은 업체들 중에서 되게 이렇게 반드시 꼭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업체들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꼭 필수 불가결한 시공은 아닌 것 같아요. 졸리컷은 말 그대로 면을 사십오 도로 깎아서 만나게 해주는 거거든요. 날렵하게 만나게 해주는데, 이 졸리컷이라는 그 공정 자체가 한 개소당, 어, 많게는 오십만 원, 적게는 삼십오만 원, 적어도 한 분이 오롯이 그 타일을 깎아내는 작업을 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비용에다가 플러스 졸리컷이, 졸리컷이 만나는, 타일과 타일이 만나는 그 부분이 조금은 사실은 좀 내구성이 약해요. 왜냐면 얇게 깎아냈으니까요. 당연한 거죠, 사실. 근데 그거를 이제 최대한 보호하기 위해서 그 만나는 면에 레진을 한다든지 뭐 에폭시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실리콘으로 마감을 한다든지 무언가 마감이 한 번 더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타일 공정에서 끝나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런 비용도 어 적게는 이십만 원에서 뭐 많게는 삼십오만 원 정도까지도 비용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두 가지만 합쳐도 어 오십오만 원에서 정말 많게는, 이거 많은 거는 왜 많냐면은 뭐 이제 욕실이 평형대가 커져서 욕실이 커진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욕실의 구조상 타일이 되게 꺾이는 부분이 많다거나 기둥이 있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서 제가 금액을 어바웃으로 말씀드리는데요. 최대로 들었을 때는 한 팔십오만 원 정도까지 비용이 오십에서 팔십오 정도까지도 비용이 드는 공정이에요. 그래서 이 공정만 사실 줄여도 비용을 꽤 절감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요즘에는 인테리어 욕실 시공할 때 계속 졸리컷 시공을 추천하더라고요. 그 이유가 뭐예요?
졸리컷 시공을 하시면 아무래도 재료를 좀 더 줄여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졸리컷을 하게 되면 타일로만 모든 것을 다 시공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젠다이 같은 경우에도. 근데 만약에 졸리컷을 안 하시게 되면 이 타일과 타일이 만나는 면에 어, 재료 분리대라는 재료를 하나 또 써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젠다이 윗부분에 또 젠다이 대리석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. 하지만 예전에는 어, 재료 분리대도 색깔이 몇 가지 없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이제 재료 분리대도 색상이 굉장히 다양해졌고요. 그 다음에 뭐 이제 대리석, 젠다이 대리석도 색상이 굉장히 다양해져서 어, 타일하고 이렇게 tone and manner를 맞추는 게 어렵지가 않아졌어요. 예전에는 대리석이 정말 뭐 한 서너 가지? 정말 많게는 한 다섯 가지 안에서 골랐으면 고객님이 고르신 그 타일과 젠다이와 색상을 맞추, 젠다이 대리석과 맞추기가 어려웠는데 지금은 좀 그렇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재료 분리대를 쓰건 뭐 제, 젠다이를 쓰건 요거는 자재를 어떻게 어, 적절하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도 뭐 충분히 어떤 tone and manner와 예쁜 뭐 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그거를 고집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졸리컷을 하시면 이 모든 재료를 다 안 쓰고 딱 타일로만 시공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조금 간결해 보이고 디자인적이어 보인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. 그리고 어, 두 번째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, 샤워 부스 부분인 것 같아요. 샤워 부스 부분을 나누는 방법이 있어요. 첫 번째는 풀 조적 벽이겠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유리와 조적벽을 합친 하프 조적벽이 되겠고요. 세 번째는 유리 부스, 샤워 부스의 형태인데 문만 없는 어떤 유리 부스 형태의 파티션, 부스 파티션이 있을 거고, 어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, 사실 파티션의 길이는 보통은 뭐 구조마다 다르게는 하겠습니다만 한 보통 일반적으로 칠백오십 정도를 많이 가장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그 이상이 된다고 해도 샤워기에서 떨어지는 각도를 생각하면 뭐 그 길이가 길어진다고 해서 뭐 샤워기 물이 막 하나도 안 튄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에요. 그래서 어, 그거는 이제 공간에 맞게 적절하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풀 조적과 이 파티션의 비교를 하자면 금액이 제가 생각하기에 한 오십만 원 이상은 좀 차이가 나지 않을까. 물론 완성도는 확연히 다릅니다만 어, 어떤 이런 부분도 꼭 무조건 풀 조적 파티션을 해야 된다, 이렇게 고집하실 것만은 아니고 조금 상황에 따라서 유연하게, 어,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비용적으로도 괜찮고 디자인적으로도 괜찮은 거는 부스 파티션인 것 같아요. 부스 파티션은, 어, 천장에서 바닥까지 딱 요 공간에 맞춰서 제작해 갖고 와서, 어, 유리로만 이렇게 탁 풀로 붙여드리는 그런 파티션인데, 그 파티션은 저는 제가 봤을 때는, 음, 조적벽 못지 않거든요. 그리고 디자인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좀 만족할 수 있는 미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또 비용을 좀 절감하실 수 있겠죠. 세 번째는요, 제품의 선택인데요. 그렇다고 해서 제품의 그레이드를 낮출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, 제품 정말 다양하거든요. 합리적인 가격에 제품을 한번 찾아보는 거, 요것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환풍기 같은 경우에는, 어, 요즘 정말 휴젠트 정말 많이 사용하시는데, 휴젠트는 사실은, 어, 몸을 말리는 기능, 그 기능이 더해진 거거든요. 그러니까 뭐 화장실을 따뜻하게 해준다거나 이런 기능을 가진 환풍기는 또 많아요. 그래서 휴젠트만 고집하실 게 아니라 제로코 H라는 모델이 있는데, 이 모델과 휴젠트의 차이점은 드라이 기능만 없다 뿐이거든요. 나머지 기능은 거의 비슷해서, 하지만 금액에서는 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. 그리고 휴젠트 같은 경우에는, 음, 또 설치비가 따로 또 붙을 수도 있는 그런 점이 있는데, 어, 제로코 같은 경우는 또 그렇지가 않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또 금액을 좀 절감하실 수 있는 효과가 있어서, 제품에서는 그레이드를 낮추지 않되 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정말 욕실 제품은 되게 좀 폭이 커요. 그래서 이 안에서 같이 인테리어 상담하시는 그런 상담 이제 디자이너와 함께 여러 가지로 상담하면서 필요하신 기능을 쏙쏙 담은 합리적인 가격의 제품을 찾아내는 게 또 그게 또 저희들의 할 일인 것 같고, 그럼으로 인해서 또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리를 하자면 욕실에서 비용을 절감하는 방법. 첫 번째, 이제 졸리컷. 졸리컷을 무조건 하지 말아라, 이거는 아니고요. 적절한 곳에는 졸리컷을 하시고 무조건 온 전체에 다 졸리컷을 해야 되는 건 아니다. 그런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렸고, 그다음에 두 번째는 파티션 부분. 파티션 이제, 어, 풀 조적벽이냐 아니면은 유리 파티션이냐, 요 여러 가지 선택 안에서 또 적절하게 선택하시는 거. 그다음에 세 번째는 같은 기능을 가진 제품이지만 합리적인 가격을 가진 제품을 한번 찾아보는 거. 요렇게 한 세 가지를 알려드렸어요. 그래서 요 세 가지 방법을 적절하게 이용하시면, 어, 한 개소당 제 생각에는 한 백만 원에서부터 뭐 많게는 한 백오십 이상, 예, 백팔십 정도 뭐 절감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. 그렇다고 하면 삼십 평대 이상에서는 두 개소 욕실이니까요, 약 사백만 원 정도까지도 절약하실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면 이 비용 가지고 다른 데에 투자를 하셔도 되고, 예산을 맞추실 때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되고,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우리 집도 바꿔보고 싶은데 합리적인 가격으로 잘 만들어 보고 싶은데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보시면 어, 댓글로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열심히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. 그리고 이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맨션큐였습니다.